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올해부터 국민연금이 달라진다는 소식 들으셨나요? 내 통장에 찍히는 돈이 대체 얼마나 또 왜 바뀌는 건지 궁금하셨을 텐데요. 오늘 제가 그 궁금증 아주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이거 정말 우리 지갑이랑 바로 연결되는 얘기니까 지금부터 귀 쫑긋 세워주세요.
자, 바로 이 숫자입니다. 이 점 일 퍼센트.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데요. 네, 맞습니다. 올해 여러분이 받으실 국민연금이 바로 이만큼 이 점 일 퍼센트 오르는 겁니다.
네, 바로 그거예요. 올해 일월부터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들은 물론이고 다른 공적연금 수급자분들 모두 작년보다 이 점 일 퍼센트 더 많은 연금을 받으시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내 통장에 찍히는 숫자가 진짜로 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.
자, 그럼 궁금하잖아요? 이 점 일 퍼센트 오른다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대체 얼마가 더 들어온다는 걸까요? 지금부터는 구체적인 액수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 역시 돈 이야기는 숫자로 봐야 확 와닿죠.
자, 표를 한번 보세요. 먼저 평균적으로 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을 볼게요. 기존에 한 달에 육십팔만 원 정도 받으셨다면 이제는 약 육십구만 육천 원을 받게 됩니다. 그러니까 한 달에 만 사천 원 정도가 더 생기는 셈이죠. 그리고 연금을 가장 많이 받으시는 분의 경우에는 인상폭이 훨씬 커서요. 와, 월 삼백이십오만 원이 넘어가네요.
그런데 여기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? 아니, 그냥 주던 대로 주면 되지 왜 매년 이렇게 연금액이 바뀌는 거지? 하고요. 맞습니다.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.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겠습니다.
네, 바로 이 질문이죠. 대체 왜 매년 연금액을 조정하는 이런 번거로운 일을 하는 걸까요? 그 이유는요, 사실 우리가 매일 피부로 느끼고 있는 것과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. 바로 끝없이 오르는 물가 때문입니다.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죠.
생각해보세요. 물가가 계속 오르면 어떻게 되나요? 어제 만 원으로 사던 걸 오늘은 만 원으로 다 못 사게 되잖아요. 똑같은 만 원인데 살 수 있는 건 줄어드는 거죠. 이걸 바로 돈의 실질 가치가 떨어진다고 말하는 겁니다. 만약 연금액이 매년 똑같다고 상상해보세요. 그럼 연금 받는 분들은 해가 갈수록 점점 더 가난해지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이 실질 가치를 지켜주기 위해서 우리 국민연금 시스템 안에는 아주 기특한 안전장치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나도 내 연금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꽉 붙잡아주는 거죠. 그 비밀이 뭐냐고요? 바로 연금액을 물가에 착 달라붙게 만드는 겁니다.
그럼 이게 어떻게 작동하느냐? 생각보다 아주 간단하고 투명해요. 자, 첫째, 정부가 작년 한 해 동안 물가가 얼마나 올랐나, 이 소비자 물가 변동률이란 걸 계산합니다. 둘째, 그 숫자가 딱 나오면요, 법에 따라서 다음해 연금액을 정확히 그만큼 자동으로 올려주는 거예요. 아주 간단하죠? 그러니까 올해 이 점 일 퍼센트 인상도 바로 이 원칙에 따라서 결정된 결과물인 셈입니다.
그리고 이 좋은 제도가 국민연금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.
여기 보시는 것처럼 공무원연금, 사학연금, 군인연금까지 대한민국의 모든 공적연금에 똑같이 적용됩니다. 그러니까 이건 특정 연금 가입자만을 위한 게 아니라 공적연금 시스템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원칙이라고 할 수 있죠. 자, 그럼 이 물가에 맞춰서 연금을 올려준다는 게 왜 그렇게 특별한 혜택이라고 하는 걸까요? 다른 연금도 다 해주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. 지금부터 그 핵심적인 차이를 딱 짚어드릴게요. 이게 바로 공적연금이 진짜 중요한 이유입니다.
여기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. 우리가 개인적으로 가입하는 민간연금은요, 일종의 금융상품이잖아요. 그래서 보통 계약할 때 정해진 금액을 딱 줍니다. 그런데 공적연금은 완전히 달라요. 이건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물가가 오르면 오르는 만큼 연금액을 더 줘서 실질적인 구매력을 국가가 보장해주는 말 그대로 사회 안전망인 겁니다. 이 작은 차이가 나중에 우리 노후 생활의 안정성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거죠.
결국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딱 하나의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. 아, 이래서 국민연금 같은 공적연금이 우리 노후에 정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구나 하는 거죠. 여기 최근 몇 년간의 인상률을 한번 보세요. 재작년에는 오 점 일 퍼센트, 작년엔 삼 점 육 퍼센트였는데 올해는 이 점 일 퍼센트네요. 어? 좀 낮아졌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맞아요. 하지만 이건요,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물가 상승세가 좀 잡혔다는 긍정적인 신호이기도 합니다. 그만큼 우리 연금 시스템이 현재 경제 상황을 거울처럼 아주 민감하게 반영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.
여기에 정부 관계자의 말을 보면 이 제도의 목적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. 공적연금은 물가와 연동되도록 설계되어 은퇴 후 최소한의 생활 수준을 유지하는 데 기여한다. 네, 바로 이게 공적연금의 존재 이유이자 가장 중요한 목표인 셈이죠. 자, 오늘 국민연금 인상 이야기를 쭉 나눠봤는데요. 이렇게 물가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국가의 안전장치, 물론 정말 든든하고 중요합니다. 하지만 결국 내 노후를 책임지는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겠죠. 오늘 이 이야기를 계기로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면 어떨까요? 나의 노후, 나는 지금 어떻게 준비하고 있지? 하고 말이죠.